안녕하십니까. 이지영 교수의 빵 터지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오늘도 이지영 교수가 바람이 났다고요? 네, 맞습니다. 요즘 스튜디오를 많이 사랑하긴 하지만 요즘은 정말 많이 외부로 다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어디냐고요? 아, 맞습니다. 오늘은 양재 aT센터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 어쩐 일이냐고요? 음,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한파 그러면 딱 고삼, 고삼 그러면 수능 기억하시죠? 오늘 양재 에이티센터에서는요, 굿바이 고딩이라는 슬로건을 갖고요, 멋진 명사들과 함께 또 많은 고삼 수험생들, 그 다음에 또 그분의 부모님들을 모셔놓고 멋진 강의와 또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이지영 교수 뭐 하냐고요? 이빵쇼 방송 찍으러 왔냐고요? 맞습니다. 그 방송 이 회예요. 오늘은요, 굿바이 고딩 멋진 명사들을 진행하는 진행 사회자로 왔습니다. 우와! 네, 그래서 첫째 날은요, 이만기 선생님을 모셨고요. 둘째 날은 바로 여러분들 스타 강사 하면 유명한 분이죠. 김미경 또 강사님, 또 그다음에 조혜련 씨 이렇게 모시고 여러분들을 또 즐겁게 강의의 세계로, 또 앞으로의 성공 메시지의 세계로 또 모셨습니다. 고삼 부모님들 또 고삼 수험생들이 와서요, 네일도 하고요, 헤어도 하고요, 화장도 하고요, 그리고 또 고삼 수험생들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기분 좋던지 먼저 부스 부스마다 각기 각 계층에 많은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실험해보고 또 직접 체험도 해보고 너무너무 좋던걸요. 근데 저는요, 거기서 이제 많은 명사 스타 강사들이 강의를 하기 전에 레크레이션도 하고요, 또 강사가 강의를 잘할 수 있게 또 우리 많은 고삼 수험생들 즐겁게 해주고 선물도 주고요. 어, 선물이 뭐였냐고요? 우와, 보니까 뭐 스파 이용권에다가 뭐 너무 많은 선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강의를 듣기 전에 너무 즐겁게 임해주더라고요. 박소리 최고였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스타 강사였던 김미경 우리 강사님은요, 어, 고삼 학생들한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요. 또 엄마를 고생 많이 시킨 학생들한테는 직접 포옹도 해주시고 책도 선물로 주셨는데 어, 가슴이 되게 찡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 앞으로 내가 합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인생에 있어서 실패하거나 성공 그런 단어가 아닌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가 있다. 그래서 꿈과 희망을 주는데 앞에 앉아있는 학생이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인터뷰를 해보니까, 아, 엄마가 이제 이혼하시고 굉장히 고생 많이 하시면서 굉장히 어렵게 또 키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김미경 원장님이 너무너무 애틋해하면서 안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학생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고삼 수험생들에게 어떤 꿈과 희망을 주는데 기분이 많이 좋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아, 강의 내용 들으면서 굉장히 행복했고요. 또 고삼 수험생들이 멀리서 전라도 광주에서도 오고 뭐 경기도, 서울 각 지역에서 다 와서 강의를 듣는데 아, 반응이 너무 뜨겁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 JBS 공감방송은요, 장석근 박사님과 또 안피디와 같이 또 방송 진행도 했고요. 또 제가 열심히 진행하고 있고 사회를 봤을 때 또 스케치도 해주셨습니다. 물론 또 한 가지 있죠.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또 두 번째는 지금 조혜련 씨가 또 중국어 특강 또 강의를 또 지금 해주고 계세요. 어, 굉장히 생각보다 왜소하시고 되게 사랑스러우신 또 그 마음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에 대한 칭찬도 아껴주시니까 아끼지 않고 해주시기 굉장히 기분 좋더라고요. 아, 우리나라 국내 최초로 수험생들을 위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어디서요? 아, 양재 aT센터에서요. 저는 거기서 사회를 봤고요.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서 진행도 하고 또 공감방송팀이 와서 이렇게 또 협조해 주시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럼 새로운 시장에 맞게 어떤 분을 모셔야 될까요?
어, 솔직히 말해서 엄마 아빠 상태가 다.
오늘 나는 굉장히 멀리서 왔다. 손들어. 표현하기 더 힘들어요. 정말 멋진 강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언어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안 해서.
수능을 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한, 한.
화이팅! 짜요! 제가 오늘 방송이나 또 오늘 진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요, 옛날 시절을 회고해 보았어요. 저에게도 고삼이 있었을까요? 그럼요. 지금은 제가 벌써 애기 엄마고 <laughs> 이제는 많이 나이를 먹었다 하지만요, 벌써 아, 긴 세월이죠. 제가 고삼 때는 정말 우리 시기에는 굉장히 방황도 많이 하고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엄마도 속 많이 썩이고 방황도 많이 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 오늘 와서 학생들의 모습을 보니깐요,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행복해 하더라고요. 우리 때는 정말 어, 엄마 잔소리, 아빠 잔소리가 싫어서 반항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자기의 뜻을 이루지 못한 거에 대해서 한탄도 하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요즘 아이들은 자기를 표현하고 또 자기를 드러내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자유롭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게 저희 사랑하는 엄마한테 잠시 편지를 또 써볼까 해요. 저도 고삼이 있었잖아요. 저를 믿어서 또 저를 많이 지원해 주셔서 이 자리까지 와주시게 해주시고 또 이 자리에서 방송까지 하게 해주신 또 우리 엄마한테 감사 인사를 올리고 싶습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laughs> 부끄럽네요. 사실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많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도 표현들 많이 하세요?
아닌 것 같아요. 많이 표현하지 않는 이유는 부끄럽고 또 쑥스럽고 또 그리고 어색해서 그러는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는 그런 표현도 하면서 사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어떤 걸 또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벌써 제가 공감방송 JBS 방송에 들어와서 아, 몸을 담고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방송을 한 지가 언 벌써 육 개월이 다 되더라고요. 알고 계셨어요? 아우, 전 몰랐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바로 이천십칠 년인데요. 더욱더 성실하고 더욱더 알차고 또 많은 초대 손님을 모셔서 여러분에게 유익한 방송이 되고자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또 계시는 우리 장석근 박사님, 또 안피디님, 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또 잊지 않고 싶어요. 제가 어릴 적 꿈이 뭐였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저는 또 방송 연예, 그래서 항상 방송을 하고 싶었던 사람인데 또 우리 JBS 장석근 박사님을 통해서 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꿈을 이뤘고요. 또 우리 한강일 박사님을 통해서 제가 또 교수의 꿈을 이뤘고 또 연세대학원을 들어가서 창업학을 통해서 열심히 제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분이 많다는 걸 잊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해가 가기 전에요. 꼭 제가 소중하고 또 제가 감사해야 할 분들에게 편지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요즘, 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나요? 시집을 쓰고 있습니다. 시집 안에는 친구에 대한 고마움, 또 은사에 대한 고마움, 또 많은 주변 사람에 대한 고마움, 부모에 대한 고마움, 그런 걸 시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제가 저번에 또 안양 관악 백일장대회 사십오 회죠. 거기 나와서 십오 분 대상을 타면서 제가 필을 받아갖고 열심히 글을 쓰고 있는데요. 많이 행복해요. 시라고 하는 것은 함축적인 에너지의 어떤 뭔가 그 근원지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시를 쓰다 보니까 더욱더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도 들고요. 주변 사람들이 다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어, AT센터에서 굿바이 고딩이라는 행사를 진행하면서 아, 가슴속에 무언가 뭉클함과 또 감사함을 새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랑 약속 한 가지만 하실래요? 음, 저뿐이 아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또 애청자분들께 감히 한마디 올리고 싶은 건 이천십칠 년이 되기 전에요. 꼭 카드 한 장, 편지 한 장, 글을 꼭 썼으면 어떨까 해요. 작가가 아니더라도요. 그리고 또 내가 글을 정말 아름다운 문장 쓰지 못하다 하더라도요. 마음에 진심을 담아서 글을 쓰잖아요. 상대방에게 진심이 전달되고 진심견수 복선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진심이 전달되면 복도 나에게 저절로 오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 저도 부족하지만 실행에 옮기고 있으니까 이천십칠 년이 되기 전에요. 여러분들 꼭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께 네, 꼭 편지도 쓰시고요. 사랑도 전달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아, 이천십칠 년도가 밝아오면요. 더욱더 뜨거운 방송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제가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요. 오늘 짧고 굵은 방송을 할까 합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천십칠 년도에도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사실 올 때는 막막했어요. 제가 고삼 학생들한테 뭘 얘기를 할까.
네. 음.
근데 와서 이렇게 눈빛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고삼을 겪었고, 그리고 우리 아이도 고등학생이고, 그래서 아, 그 마음을 좀 느낄 수가 있어서, 그리고 가장 이 친구들한테 지금 필요한 게 뭔가를 고민하다 보니까 제가 그 이야기에 맞춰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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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 인생에서 가장 꿀 같은 시간이 아, 고삼 딱 시험 보고 나서 대학 들어가기 전 그 진짜 몇 개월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이런 언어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안 해서 무작정 놀았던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어, 못 마시던 어, 술을 마시고 막 이랬었는데 어, 그때 좀 더 일찍 이렇게 언어를 도전하는 걸 같이 겸했다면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놀아도 이 정도야.
그래서 어, 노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막 진짜 스트레스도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가지. 첫 번째는 언어 하나 도전해 보시고, 두 번째는 책을 읽으면서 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노는 거예요. 뭘 자꾸 안 하려고 해도 상관없거든요.
네.
사실은 그동안 맘 놓고 못 놀았잖아요. 죄책감 속에서 놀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사람이 뭐냐면 마음껏 놀면서 자기 자존감이 제일 많이 회복되거든요. 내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제일 쉬운 일, 내가 아, 나, 나 이렇게 이런 것도 잘해, 뭐 이렇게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을 하면 사람이 훨씬 더 어, 힘을 갖게 돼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뭘 그렇게 많이 배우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는 아, 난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재밌는 일을 삼 개월 동안 신나게 하는 거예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너무나 고생들을 많이 한 거예요. 그것도 자기에 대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고 그래서 공부만 하다 보면 사람이 막 자존감이 되게 낮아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아, 나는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였어요. 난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원래 있었던 사실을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싶었던 거죠. 근데 다들 얼굴이 엄청 밝아졌어요.
네. 네.
<laughs> 다들 집에 가면 엄마 원망할 것 같아요. <laughs> 네, 화이팅!
화이팅!
짜요!
짜요!